여러분, 대한민국이 이천이십이 년이요 세계 육 위 수출국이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이걸 한번 보시죠. 올해 수출 추정액입니다. 육천구백억 달러입니다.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육천사백사십사억 달러거든요. 여기에 비하면 굉장히 빨리 늘었고요. 예, 역대 최고, 사상 최고라고 이야기할 만큼 예, 지금 예, 이게 수출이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 한번 보실래요? 얼마나 늘어나는지. 이천십육 년에 사천구백오십사억 달러, 여기에 비하면 지금 육천구백 달러가 된다 그러면 여러분 뭐 단순 계산으로 이천억 달러가 늘어납니다. 이천억 달러. 엄청나죠? 성장률이 이천십육 년 대비 이천이십이 년은 장난이 아니었습니다. 그만큼 수출이 예, 이게 호황을 누리고 있다는 뜻이에요. 예. 게다가 말입니다. 이천십팔 년에 육천억 달러를 처음 넘어섰거든요. 육천사십구억 달러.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는 쪼그라들었습니다. 오천사백이십이억 달러로 쪼그라들고 이천이십 년에는요 오천백이십오억 달러로 쪼그라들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은 육천사백사십사억 달러로 늘어났다가 올해는 육천구백억 달러로 늘어나는 거죠. 이렇게 되면 말입니다. 지난해 세계 수출 순위에서도 우리가 칠 위를 기록했거든요. 이렇게 되면 이제 육 위까지 한 단계 더 올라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육 위까지. 대단하지요. 대한민국 같이 이렇게 작은 나라, 반도 중에서도 절반밖에 안 되는 나라가 수출을 세계 육 위까지 끌어올렸다는 것은 어쩌면 말입니다. 엄청난 겁니다. 우리도 스스로 자랑할 만해요. 그 정도로 말입니다. 수출은 쭉쭉 늘어나고 있습니다. 실제 보면 말입니다. 여덟 개 신산업에서 매출액이 굉장히 많이 늘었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예, 차세대 반도체에서 늘어난 거 보세요. 예, 이게 육백십일억 달러까지 늘었습니다. 십이 점 일 퍼센트나 늘었고요.
바이오 헬스에서도 백사십억 달러 팔 점 삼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차세대 디스플레이라고 이야기하는 뭐 오엘이디라고 봐야 되나요? 백이십팔억 달러 십이 점 일 퍼센트 늘었고요. 에너지 사-, 에, 신산업에서도 예, 팔십사억 달러 일 점 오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전기차는요, 예, 이게 칠십칠억 달러가 됐거든요. 사십일 점 팔 퍼센트가 늘은 거예요. 굉장하죠. 첨단 신소재 쪽에서는 줄어들었습니다. 삼십일억 달러. 예, 삼십일억 달러였는데 전년 대비해 보면 십사 점 육 퍼센트가 줄어들었습니다. 항공우주는요, 굉장히 많이 늘어나죠. 늘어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십팔 퍼센트, 사십 점 칠 퍼센트가 늘었습니다. 로봇은 많이 줄었죠. 예, 오억 달러예요. 이십이 점 오 퍼센트나 줄어들었습니다. 전체적으로는요, 전체적으로는 보면 천구십오억 달러, 십일 점 오 퍼센트가 늘어난 거예요. 참 이것을 보면 이게 뭐라고 얘기해야 되나, 대한민국이라는 국민으로서의 자부심, 저는 충분히 느낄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세계 육 위 수출국이 된다는 거 생각을 해보세요. 진짜 대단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예, 그런데 이게 문제가 있습니다. 세계 육 위 수출국은 됐는데 문제가 지금 무역 적자가 어마어마하다는 거예요. 예. 이천십구 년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전이죠. 이백육억 이천사백만 달러에 비하면 지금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까지 사백이십오억 칠천백만 달러나 됩니다. 이대로 가면 올해 무역적자만 오백억 달러가 된다는 이야기도 쉽게 나오고 있습니다. 엄청납니다. 예, 천구백구십육 년에 대비해 보면요, 두 배가 훌쩍 넘어섰고요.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때 대비해 보면요, 예, 적어도 다섯 배가량, 예, 늘어났습니다. 다섯 배가량. 글로벌 금융위기 때보다도 적어도, 예, 이게 세 배가량 늘었, 세 배 이상 늘었고요. 이천팔 년에 백삼십이억 육천칠백만 달러였잖아요. 예, 그러니까 무역 적자에 대한 두려움은 굉장히 더 커졌습니다. 이게 그럴 수밖에 없는 게 대한민국은 자원이 없습니다. 예, 모든 자원을 수입해 와야 돼요. 예, 수입해 와야 돼요. 뭐, 뭐, 이게 쉽게 말하면요, 에너지원이라고 이야기하는 석유나 가스나 석탄도 수입해 와야 되고요. 광물 자원이라고 이야기하는 뭐 철광석, 리튬, 예, 니켈, 텅스텐, 뭐 수입 안 하는 게 없을 정도입니다. 거의 다 수입해 와야 됩니다.
예, 게다가 곡물 자원도 쌀 빼고 다 수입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쌀도 수입하기는 하지만 예, 우리는 쌀은 좀 여유가 있거든요. 나머지 뭐 밀이나 콩이나 보리나 옥수수나 수입 안 하는 게 없거든요. 모든 걸 수입해 와서 가공해서 우리는 대파는 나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예, 우리는 원자재 가격의 상승이 예, 수출 적자로 이어지는 것 어쩌면 당연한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예, 기업의 비용까지도 늘었습니다. 지금 여러분 알다시피 기업의 비용이 늘은 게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요. 문재인 정부의 소득주도 성장이라는 이름하에 예, 여러분 최저임금 오 년 동안 사십 퍼센트 넘게 올랐습니다. 예, 법인세 이십이 퍼센트를 이십오 퍼센트까지 삼 퍼센트나 올렸습니다. 그 외에 뭐, 예, 알앤디 자금을 적게 준다든가 기업의 어떤 예, 지원을 적게 한다든가 규제는 더 강하게 한다든가 이래서 기업은 비용은 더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러니 원자재 가격은 오르고 기업의 비용은 많이 올랐으니 결국 그만큼 올려서 수출을 해야 되는데 그만큼 올려서 수출을 못해서 결국 적자가 이렇게 나고 있는 것, 그것이 현실입니다. 세계 육 위의 수출국이 됐다고는 하지만 매월 적자를 내고 있는 상태라서요. 이것은요, 어쩌면요, 예, 육천구백억 달러를 수출한다는 대한민국에게 예, 수출 적자는요, 오히려 충격이라고 이야기할 만합니다. 뭐 전 세계 기업들이 다 비슷비슷한 상황이라고 이야기를 하지만 예, 우리는요, 수출 중심의 국가이기 때문에 이 충격의 도는 더 커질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윤석열 정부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말입니다. 기업의 비용을 줄여줘야 됩니다. 예, 기업의 비용을. 기업의 비용을 줄여줄 수 있는 게 법인세 인하해야 되거든요. 지금 예, 더불어민주당은 법인세 이십오 퍼센트, 지방세까지 합치면 이십칠 점 오 퍼센트거든요. 예, 이게 이십삼 점 이 퍼센트가 이십칠 점 오 퍼센트까지 올려놨습니다. 그런데 이거 예, 지금 더불어민주당은 인하를 안 해주려고 해요. 초부자 감세라면서 말입니다. 저는 이런 자체가 참 웃긴다고 생각을 해요. 예, 산업 경쟁력을 높인다는데 거기에 왜 초부자가 나옵니까? 기업은 말입니다. 주인이 이재용 부회장도, 예, 이재용 회장인가, 이재용 회장, 삼성 회장도 주인이지만 주주들도 주인이에요.
예, 주주들도. 예, 삼성전자 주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팔백만이 넘어서는데 그러면 그 사람들이 다 초부자인가요? 그거는 아니잖아요. 기업의 경쟁력을 높여주려고 하는 건데 거기다가 감성을 집어넣어서 부자들은 예, 감세하면 안 돼. 이런 논리로 지금 법인세 인하를 막고 있는 거 참 한심해 보입니다. 한심해 보입니다. 여기에다가 최저임금 지금 주휴수당 없애야 됩니다. 주휴수당이라도 없애면 그나마 좀 줄일 수가 있어요. 예, 기업의 비용을 말입니다. 여기에다가 각종 규제들 빨리 혁파해야 됩니다. 그렇지 않고는요, 예, 지금 기업의 비용을 줄이기가 만만치 않습니다. 여기에다가 강성노동운동, 여기에 대해서는요, 법과 원칙을 통해서 예, 예, 노조의 어떤 본연의 업무로 돌아가도록 해야 돼요. 정치 파업에서 국가 경제에 타격을 주고 이런 것은 철저하게 막아야 됩니다. 그런 상황이, 그런 상황을 따져볼 때 기업의 비용을 줄여주는 것 지금 우리가 살 길이다 이렇게 보이거든요. 예, 기업의 비용을 줄여주는 것. 그것이 말입니다. 결국 우리 경쟁력이자 대한민국이 앞으로 더 잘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그런 차원에서 본다면 여러분, 우리가 투자하기는 좀 무섭죠. 요즘 같을 때는요. 예, 이게 무역적자가 이렇게 나기 때문에 기업의 어떤 경쟁력이 떨어지고 경쟁력이 떨어진다는 것은 실적 악화를 불러온다는 거거든요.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실적이 기업의 가치다 이렇게 말입니다. 그런 차원을 본다면 지금 투자하는 것은요. 물론 앞으로 좋아질 거라는 예상은 들지만 조심하고 또 조심하는 게 예, 필수적이다. 예, 그 이야기 다시 한번 드립니다.